네, 안녕하세요. 엄지보살입니다.
선생님, 오늘은요, 사월 달에 좋은 운기를 가진 숫자 몇 가지만 좀 알 수 있을까요?
네. 음. 아, 사월 달에 좋은 숫자.
네.
아, 숫자. 일단은 지금 칠이 보이거든요.
어, 네.
어, 어, 음, 우리 이제 즉흥적으로 하니까 칠, 어, 십일, 응?
칠. 네.
그다음 이십일. 어, 너무 빨리 나온다, 숫자가.
몇 개 더 알려주셔도 됩니다.
어, 그래요? 이 숫자는 뭐지? 삼십육은 뭐지, 도대체? 달력에도 없는 숫자?
로또 번호도 몇,
아, 로또 번호는 사십오 번까지인가요?
그쵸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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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, 그럼 그쪽 번호를 알려주시는 걸 수도 있겠네요.
글쎄, 글쎄 모르겠어요. 지금 이렇게 질문을 하시니까 이렇게 머릿속에 지금 숫자가 딱 보이거든요.
네. 음.
떠오르는데, 음. 올해 사월 달에는 이 숫자가 좋으니까 이 숫자에 뭔가 뭐 숫자를 쓸 일이 있거나, 어, 로또를 쓴다거나 뭐 하여튼 뭐든 간에 한번, 한번 해보세요. 재미삼아 하는 거예요. 있으면은. 네.